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 등을 종합하여 가장 인기 있는 약산성 클렌저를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5위는 은율 데일리케어 퓨어 버블 약산성 5.5 폼 클렌징입니다. 이 클렌저는 pH 5.5의 약산성으로 피부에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민감한 피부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순한 포뮬러가 특징입니다. 4위는 부케가르니 나드 약산성 버블 클렌징 폼입니다. 풍성한 거품이 피부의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며 약산성 배합으로 피부의 pH 균형을 맞춰줍니다. 자극 없이 매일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닥터지 약산성 클렌징 젤 폼입니다. 젤 타입의 클렌저가 섬세한 거품으로 변하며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고 부드러운 세정력으로 피부를 케어합니다. 매일의 클렌징을 부드럽고 촉촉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2위는 라운드랩 1025 독도 클렌저 클렌징 폼입니다. 울릉도 해양 심층수를 함유한 이 클렌저는 피부에 풍부한 미네랄을 제공하며 약산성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매일 사용하기에 부담없는 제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위는 에뛰드하우스 순정 약산성 6.5 휩 클렌저입니다. 6.5의 적정 pH 레벨로 피부의 자연스러운 상태를 유지시켜주며 휩 형태의 크림이 피부에 닿는 순간 부드러운 거품으로 변해 깨끗한 세정을 도와줍니다. 피부가 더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피부 건강을 위해 선택하는 약산성 클렌저 중에서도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피부의 pH 균형을 맞춰줄 클렌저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의 순위를 참고하셔서 최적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